베이지 시트 가죽 코팅 꼭 해야 할까? 안 해도 됩니다. 근데 안 하면 어떻게 되냐? 때 타고 변색 떼고 얼룩지면 그냥 그대로 남아요. 특히 베이지 시트는 한번 오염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어요. 그래서 가죽 코팅이 필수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이거 제대로 안 하면 코팅해도 대참사 나요. 먼저 신차 검수, 눌림, 스크래치, 얼룩, 오염 싹 체크하고 제거해줍니다. 그 다음 에어와 청소기로 먼지랑 이물질 깔끔하게 제거, 그리고 기온커츠 prep 전처리제로 유분 싹 없애서 코팅 준비 완료! 이제 본격적으로 코팅 들어갈게요. 기온커츠 레더쉴드 코팅제로 강력한 보호막을 형성해주는데요. 가죽 코팅제는 충분히 침투해야 성능을 제대로 발휘합니다. 근데 여기서 코팅제가 더 이상 안 먹고 표면에 남아있다? 이때 버핑 작업으로 잔여 코팅제 싹 걷어줘야 해요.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. 코팅이 끝나면 조명을 비춰서 잔사 여부를 꼭 체크해야 합니다. 왜냐면 코팅제가 경화되면 잔사 제거가 거의 불가능해요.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핵심입니다. 이제 충분한 경화 타임까지 가져주면 끝!